처음부터 다시 정리를 합시다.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봐봐. <clears throat> 자, fx가 예를 들어서 2x제곱 플러스 4x 빼기 1이라고 하자. 자, 에서 f'1을 예를 들어서 구해야 된다고 하자. 됐지? 자, 첫 번째 방법. 첫 번째 방법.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겠습니다. 자, 핵심 유형입니다. 지금 설명하는 건 싹 다. 반드시 필기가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사진을 찍던지. 자, x는 1에서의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할게. 첫 번째 풀이. 자, 첫 번째 풀이 뭐라고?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겠다고. 자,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, fx 빼기 f1 계산할 겁니다. 자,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자, 2x제곱 플러스 4x 빼기 1 에다가 빼기, 자, f1 계산하자. 2, 4 마이너스 1이거든. 그래서 5제. 요렇게 됩니다. 됐니? 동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6이제. 자, 그리고 limit x가 1로 갈 때제 2로 묶어낼까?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 빼기 3이제. 자, 인수분해 합시다. 3, 1에 마이너스 여기 붙이면 되지? 자, 그래서 limit x 빼기 1, 2 있고 x 플러스 3, x 빼기 1 됐니? 이까지? 그 다음에 이제 약분해서 0 되는 인자 날라가지? 자, x가 1로 가고 있었다. 자, 1 넣으면 되겠지, 이제? 자, 그래서 계산하면 2 곱하기 4제. 답은 8. 됐지? 이렇게 제일 처음 배운 거지, 이게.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했다. 물론 첫 번째 미분계수의 정의 이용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거야. 됐니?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오두막가 좀 바꾸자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자, limit x가 a로 갈 때 문자로 둔다고 이거를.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 이렇게 적고 나서 식을 세웁니다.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2x 제곱 플러스 4x 빼기 1 에다가 2a 제곱 플러스 4a 빼기 1을 계산하겠다고. 자, 계산을 합시다.
이거 분배한 거 2로 묶어 합차 공식 인수분해 바로 할게. 2에다가 x 빼기 a, x 더하기 a. 자, 계산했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 분배한 거 얘랑 4로 묶을게. 그럼 4에다가 x 빼기 a. 자, 계산했디. 자, 이거 분배하면 날라가제. 됐나? 자, 그 다음에 원래는 a, x 빼기 a로 묶어내서 인수분해하는 거지만 그냥 바로 동시에 어차피 약분시킬 거잖아. 됐지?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자, x 자리에 a 넣으면 되지. 이제 x가 a로 갈 테니까. 그럼 여기 넣으면 2a인데 2 곱해졌으니까 4a제. 그리고 얘 약분했으니까 4지. 그래서 f'(a를 구했지. 자, 그래서 도함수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. 그 다음 이제 f'1 물어봤지? 여기에 1 넣으면 되겠지? 그래서 답은 8이지. 됐나? 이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f'1을 구해본 거다. 됐나? 여기까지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. 자, 미분 공식 이용해서 f'1 구할게. 됐지? 자, f'x는 즉 얘 미분할 겁니다. 자, 미분하면 4x 플러스 4 됐지? 당연히 똑같은 거 나오지 이거. 공식 사용하면. 됐니? 자, 그래서 f'1 구할 거지. 1 넣습니다. 답은 8. 이해됐나? 학교 내신에서는 서술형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. 3번 말고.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랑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한다 라는 걸 일단 두 개를 좀 구분해라. 이해됐지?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물어볼 거야. 학교 서술형에서는. 됐지? 그리고 우리는 진도 쭉 나가서부터는 그냥 미분할 때 공식 사용해서 빨리빨리 풀 거고 요렇게 된다는 거지. 이해됐나 여기까지? 자, 너네가 이제 숙제를 해올 때는 오늘 이거 숙제는 안 나갈게, 요 단원은. 근데 나중에 이제 숙제를 나갈 때는 너네가 이제 문제에서 정확하게 이런 얘기를 해준디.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세요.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세요. 그럼 거기에 부합하게 좀 해라. 연습은 해야 되니까. 알겠지? 쌤, 이거 꿀인데요. 이걸로 구하려고 싸대기 맞는다. 그거는 그 단원 가서 그렇게 하고 훈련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. 이해됐지? 자, 그래서 내가 1번, 2번, 3번 저 어떻게 지금 푼 건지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푸셔야 된다는 거. 됐지? 자, 이 부분을 공부를 다음 시간까지 해오셔야 됩니다. 수학 노트에 필기가 돼 있어야 되고. 됐나? 여기까지.